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또 우리 교수님들을 통해서 성경에 기록된 비밀이 정말 그 높이와 깊이와 길이와 넓이가 얼마나 방대한지 또 새삼 느끼는 시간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을 통해서 성부, 성자, 성령의 역사, 아브라함과 이삭과의 관계를 통해서 성부, 성자와의 관계, 또 우리가 다음 주에는 야곱을 통해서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우리가 또 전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조명을 할 텐데, 오늘 또 우리 전 목사님께서 앞에 서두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전 목사님의 설교 특징은 누구나 쉽게 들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방점입니다. 사실 저희 신학자들이 설교를 하고 또 오늘 또 장시간 동안 이렇게 토론을 합니다마는 교수들은 사실 혀가 꼬일 때가 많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 전 목사님은 들으면 들은 대로 그것을 풀어내는 이 방식이 그 은사가 탁월하고, 물론 당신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그걸 풀어내는 것 또한 이건 어떻게 추종을 불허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어떻게 창세기 이십 장에 나타난 이 말씀을 통해서 성부, 성자, 성령으로 삼위일체를 그 어려운 신학의 난제 중에 난제인 신학을 풀어가느냐, 그것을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적용해내느냐, 이것은 사실 전광훈 목사님 외에는 할 수 없는 우리 전 목사님만의 탁월한 그런 은, 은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성부의 역사를 살폈고, 오늘은 이삭을 통해서 성자의 그 사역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우리 교수님들께서 참 깊이 있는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이삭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속사가 나타나느냐 강조합니다마는, 먼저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전 목사님이 설교하신 이 말씀을 깊이 우리가 따라가서 이해하고, 또 교수님들이 주시는 코멘트 한 말씀 한 말씀을 조직신학적인 관점에서, 또 구약적 특히 유태인의 전통에서, 또 우리 바울신학적 관점에서 이렇게 다양한 관점에서 이 말씀을 심도 있게 해석하는데, 여러분들이 이것을 단순하게 그저 설교 한 시간 우리 교수님들의 신학자 토크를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성경을 뚫고 해석되는 게 아니에요. 부단한 자기 노력과 말씀 묵상과 기도와 결단이 있어야 되지, 강의 한 시간으로 할 것 같으면 다 박사되고 다 교수되죠. 그렇지 않아요. 신앙생활은 하면 할수록 그 경도가 깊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우리 신학자들이 여기서 토크합니다만 우리가 다 만능인이 아니에요. 다 도사가 아니에요.
말씀을 하면 할수록 우리 스스로 말씀을 준비하면서 공부하면서 다 같이 우리가 공감하는 것은 정말 말씀의 그 신비한 비밀을 우리가 측량할 수 없다라는 것이고, 이것을 어떻게 전 목사님께서 쉽게 이것을 풀어서 우리에게 해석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인가, 그게 놀라운 거예요. 그래서 아까 초두에 우리 손은배 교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저도 자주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전 목사님이 접근하는 이 성경 해석 방법은 탁월한, 그야말로 이천 년 기독교 역사에 없는 그런 접근 방식으로 성경을 다룬다. 그러면서도 중심에 그 하나님 중심의 신학적으로 보수 신학적인 개혁주의적인 그런 신학적으로 그 바탕 위에는 언약, 다시 말하면 구속사의 신학이 완전히 기초를 놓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전 목사님께서 말씀표를 통해서 주시는, 또 성령의 나타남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들을 여러분이 한 말씀도 잊지, 놓치지 않고 그 말씀을 붙잡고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이 말씀에 굳게 서서 깃발을 세워서 정말 우리가 말씀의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서 말씀을 깨달았으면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겠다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한 세 가지 정도로 제가 교수님들 오늘 토크를 듣고 또 전 목사님 오늘 이삭에 관련해서 아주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을 주셨습니다. 사실 대부분 교회에서 설교할 때 창세기 이십이 장을 설교할 때 아브라함의 포커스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삭은 그저 따라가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정도로 어, 설교가 대부분 one side하게 아브라함 중심으로 가는데, 전 목사님은 여기에서 반대로 이삭에 굉장히 무게를 두고 이삭의 그 모리아산의 죽음의 방점을 맞춰서 이것을 잘 풀어주셨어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창세기 이십이 장을 봐야 될 텐데, 이 말씀의 핵심은 어디가 있느냐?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두 사람 다 모리아에서 부자간에 극적으로 만났는데 그 만남이란 어떤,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죄에 대한 용서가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고 이삭을 시험하고 하는 이 모든 방점에 대부분은 어디에다가 관점을 두느냐면은 제사를 드리는 거기에만 관점이 있어요. 어떻게 아브라함이 준비하고 어떻게 이삭이 나가서 준비하고 했느냐가 중요하다고 그렇게 다들 이야기하지만, 제가 볼 때 창세기 이십이 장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죄를 어떻게 용서할 수 있느냐, 이 부분. 그래서 제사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 그러면, 제가 언젠가 말씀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담의 범죄 이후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적어도 몇천 년 지났어요.
아브라함이 비씨 이천이백 년 때니까 그 전으로 보면 적어도 아무리 역사를 단축한다고 해도 천오백 년, 이천 년 정도 그 소요된 시간이 있었는데 아담 이후에 아브라함까지는 하나님께서 요구하던 제사 제도가 뭐냐 그러면 짐승이었어요. 그렇죠? 짐승의 제사, 옮길 때마다 이사갈 때마다 거처에 머무를 때마다 대부분 다 제사가 양을, 짐승을 잡아서 드렸고, 그 상징적인 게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 그 아담이 범죄했을 때 그에게 입혀주신 그 옷 자체가 짐승의 옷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친히 아담에게 보여주셨던 이 제사 제도, 그래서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화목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인이 나갈 수 있는 그 길을 히브리서 사 장에서도 저자가 말한 것처럼 담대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보좌를 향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스스로 길을 만들었어요. 여러분, 범죄한 인간은 대책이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히브리서 구 장에서도 말한 것처럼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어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피가 왜 필요하냐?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 이 죄악을 용서받기 위한 유일한 길이 뭐냐? 그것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와에게 가르쳐 주셔서 제사 제도를 허용하셨고, 그 제사 제도의 근본 이유는 뭐냐? 그것은 바로 죄를 용서받는 길, 죄를 사함받는 길. 이 죄가 아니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짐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나가도록 대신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짐승이 죽는 이런 일들을 하게 하셨는데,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더 이상은 짐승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그러면 누구를, 누구를 대상으로 해야 되느냐? 죄를 대신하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이게 죄의 심각성이에요. 내 새끼가 죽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짐승을 잡아 죽여서 죽여도 뭐 통회하고 자복하고 감사할 수 있죠. 그러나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깊이 말씀 묵상을 해야 돼요. 내가 통회 자복하는 마음으로 예를 들어서 양을, 양, 양 한 마리가 있다. 이 양이라고 생각해봐요. 여기다 안수하면 나의 모든 죄악이 여기다가 아, 전이가 돼, 전가가 되어져요. 그러면 나는 불탈 때, 번제로 인해서 이 짐승이 불탈 때 나는 그거 보면서 나도 가슴을 치면서 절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계속 매년 그렇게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어요. 매번 그랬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내 새끼가 나를 대신해서 거기서 죽는다. 이건 못하는 거예요. 그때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차라리 내가 죽어야지. 어떻게 내 죄를 내 아들에게 전가시켜서 번제로 모래산에 드릴 수 있느냐? 이건 임파서블이야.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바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아담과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아담, 아브라함이 가장 사랑하는 백세인 아들 이삭을 이스마엘을 버렸어요? 엘리에셀을 버렸어요? 그리고 내 몸에서 나는 자식이 너의 후계자라 해서 얻었던 백세에 얻은 아들인데 그 아들에게 내 죄를 전가해서 번제로 드려라. 여러분, 이거 가능한 일입니까? 가능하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 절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yes I do. 그가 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창세기 이십이 장, 지난주에는 성부에 대해서 오늘은 성자 이삭을 통해서 우리가 조명하는데, 여기에 굉장히 신비한 짜릿한 저와 여러분이 잊지 않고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제사 제도를 통해서 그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그분의 근본적인 의도가 뭔가? 그건 아브라함에게 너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를 위해서 누가 죽느냐? 네 아들이 번제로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창세기 이십 장에서 아들 이삭이 번제로 드린다고 하는 건 뭐냐? 너도 죽고 나도 죽는다. 그걸 전 목사님께서 버림이라고 그랬잖아요. 버림. 오늘 교수님들도 말씀을 통해서 버려라. 어? Giving up. 어? 그 다음에 어? Sending. 심철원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리아산은 새로운 소위 하나님의 구속사에서 새로운 안목을 열어주는 터닝 포인트예요. 그중 지금까지는 짐승을 드렸지만 이제는 내 아들을 네 스스로 죽여라. 이것처럼 참혹한 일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 죄가 그렇게 만든 거예요. 죄가. 그래서 죄악이 부자지간의 관계를 갈라놓고 부부 사이의 관계를 갈라놓고 모든 관계를 다 갈라놓았기 때문에 그것을 유일하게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길이 뭐냐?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첫 번째로 기억할 것은 뭐냐? 창세기 이십이 장 모리아산에서 전 목사님 말씀하셨죠? 지정의를 내려놓아라. 어? 선악과를 내려놓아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방, 그 의미 속에 가장 중요한 그 키포인트가 뭐냐? 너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제 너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서 오늘 교수님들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음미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런 면에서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의 모리아 사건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사건은 의미심장한 말씀이에요. 이것이 뭐냐? 복음이에요. 예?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는 이 상태. 조금 전에도 우리 김철원 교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장을 말씀하시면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의 외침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예수님의 절규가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타난 이삭의 대화 속에서 나타나는 마지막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죽어지는 그 상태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첫 번째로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의 모리아 사건은 뭐냐? 죄의 문제를 지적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버지고 아들이고 누구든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뭐예요? 갈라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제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통합하는, 화합하는 놀라운 구속사의 비밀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내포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냐? 오늘 이 말씀처럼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셔가지고 예수님께서 그, 이, 그 비밀한 하나님의 구속사의 비밀을 이루셨느냐? 마태복음 이십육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로 삼십구 절. 이 장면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장면이에요. 자, 한 두 군데 읽을 텐데 삼십육 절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그 다음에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삼십구 절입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게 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뭐예요? 죄악이 주는 죄의 형벌이 얼마나 잔혹한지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시는, 그 예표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앞에 놓고 예수님께서 이 잔을, 이 고통의 잔을, 죽음의 잔을 나로 하여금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포기했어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한 군데 더 봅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그 밑에 사십이 절 보면, 자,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를 놓고 저와 우리 모두가 지은 죄를, 아담 이후 인간이 지은 모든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스스로 짐을 지고 율법의 저주를 받아서 예수님이 마지막 선택한 것인데 뭐냐? 아버지의 원대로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목사님께서 지금 창세기 이십이 장을 통해서 어, 지정의를 내려놔라, 선악과를 반납하라 그러셨지만 또 다른 설교에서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 자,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입니다.
자, 이 뜻을 좇아, 자, 구 절부터 읽겠습니다. 구 절부터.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 여기는 첫째는 아담을 얘기하는 것이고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인데 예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자, 십 절입니다. 이 뜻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느니라. 손원배 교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아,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이 모리아산의 시험을 줬느냐? 궁극적으로 거룩에 대한 회복을 위해서 말씀하셨는데 오늘 여기 보세요. 이 뜻을 좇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거룩함이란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맡긴 담을 헐고 한, 하나가 되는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 포기했어요. 조금 전에도 우리 김철원 교수님께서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구속을 이루시는가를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여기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을 위해서 온전한 하나의 한 몸을 이루기 위한 그런 목적을 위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거룩을 위하여, 우리가 거룩하지 않으면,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 하나님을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런 비밀과 이런 영적 은혜가 여기에 내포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봐야 될 것이 뭐냐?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이런 잔인한 요청을 하셨느냐? 왜 시험을 허락하셨느냐? 그 목적은 뭐냐? 죄가 그렇게 만든 거예요. 죄가 그러, 죄는 그래서 대상을 정하지 않아요. 모든 사람에게 잔인하게 anytime, anywhere에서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담 이후 지금까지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그 죄를 우리라, 우리로 하여금 철저하게 통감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마지막 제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모든 역사를 이루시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단순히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모리아산에 뭐 장작 지고 가서 제단을 쌓고 뭐 칼을 빼들고 그걸 겉으로 나타난 의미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에게 왜 이삭에게 이런 참혹한 요청을 하셨는가? 죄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죄가 아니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찌하든지 말로나 행실로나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가 마음으로 늘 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세 번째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야 되느냐? 자, 두 군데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그렇습니다. 이 죄가 문제예요. 죄가. 이 죄는 나중에 이제 시간이 되면 제가 죄에 대한 본질을 제가 이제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오늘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죄를 벗으라고 그랬잖아요. 죄가 사실은 원수예요. 죄가 우리로 하여금 번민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이별하게 하고 우리를 마지막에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버리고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렇습니다. 결국 죄와 십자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죄는 우리를 죽이는 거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시켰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아래로 휘장이 갈라지는 역사가 바로 십자가의 은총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리아산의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성자로서의 나타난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는가 하는 것을 볼 수 있기를 바라고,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에 있는 것처럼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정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보여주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오늘 지난주 이어서 오늘 우리 교수님들이 신학자 토크를 통해서 창세기 이십이 장을 조망하셨는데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여기 또 온전하신 뜻이 나왔잖아요. 결국은 성경은 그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 그 뜻을 어떻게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핵심 내용이요 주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교수님들께서 주신 말씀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잘 음미하면서 되새기, 되새기기 바라고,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저와 여러분이 추구해야 될, 늘 주목해야 될 것이 뭔가, 그것은 죄. 이 죄를 멀리하는 것. 죄는 정말 참혹하다는 것. 그리고 이 죄를 씻기 위해서 우리가 변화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범을 보이신 것처럼 늘 십자가를 지고 지정의를 내려놓고 선악과를 반납하고, 그래서 오늘 여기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이 시간에 또 이후에 하나님이 요청하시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붙잡고 또 한 주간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